유튜브 보고 약간 그런 거 얻어낸 것 같아.
DJ
저는 오늘은 시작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냥 다 같이 <laughs> 동규쌤이 올린 이 영상을 보고 <laughs> 리뷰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예은 씨.
네?
처음 그거 안 해요?
인사 안 해주시네요.
아!
인사.
에마.
아, BJ
아, 맞다. BJ 은입니다. 에마. 이렇게 볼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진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요.
지금 무슨 공부를 하고 있는 건가요?
수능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수능이 이제 며칠 남지?
100일이요.
이때로 100일 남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 공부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근데 조금 눈이 풀렸죠? 쌍꺼풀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쌍꺼풀이 없어졌어.
저희 몇 분 정도 공부할 걸까요?
오늘, 이거 사실 1시간도 안 되는데요. 이게 1시간도 안 되는데 눈이 이게 다 풀려가지고 이게 제대로 쓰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20분 졸았으니까 실제로 공부한
자, 이 정도 이렇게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쯤 되잖아요? 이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제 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필기를 안 하기 시작해요. 필기를 안 하기 시작하면서 눈은 다 풀린 상태로 꿈뻑꿈뻑 여기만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정말 이렇게 눈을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떠가지고 모니터만 보고 있어요.
뛰고 있는 모습.
이게 공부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1시간도 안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빨리
이렇게 눈이 껌뻑껌뻑껌뻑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자요. 여기는 그냥 자요. 자요 그냥. 그냥 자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게 자고 있어요.
Drinking!
이렇게 그냥 계속 잡니다.
끄덕끄덕.
쌤 맞나? 아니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게 자기만 하다가 영상이 끝나요. 네, 끝납니다.
결론.
결론. 공부할 때 동규쌤도 사람이었어요. 아니 동규쌤이 맨날 우리한테 막 졸고 있으면 일어나라 일어나라 지금 이 상황에서 잠이 오냐.
집중 못하냐.
그러니까요. 그렇게 말하는데 동규쌤도 이렇게 1시간도 안 되는 이 시간에서 이렇게 많이 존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이었어요, 동규쌤도.
이때까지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야.
저는 동규쌤을 보고 진짜 사람이구나를 느끼게 됐어요. 이번 영상을 보고. 이번 영상을 보고 느낀 점 발표할 사람 없네. 그래서 동규쌤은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제 결론.
와.
와.
이제 그거.
그거.
엠바.
근데 10분 됐어?
아니요.
네, 운동하는 거.
안 됐어요. 4분.
아, 운동한 그것도 볼까요?
운동 아니, 그거 봐요. 0일 세트 3일 세트 공연 중인 예은이.
안 돼요. 아, 이거 볼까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거 언제 짠 거야, 근데?
옛날에 나.
와, 진짜 옛날에.
이거 볼까?
아! 채연이 언니 중3 때 아니야?
기록.
아, 맞아 맞아.
언니 그것도 있어.
그럼 뭐 들어가야 되지?
언니랑 희재 오빠랑 같이 춘 댄스 춘 게 있어.
내 동영상.
계정을 들어가면 되지.
진짜 진짜 뭐 많아.
뭐야, 이거 유튜브 올렸어?
그거 적어봐요.
적어봅시다.
적어봐요.
안 돼요.
적어봅시다. 아, 나, 운동한 거.
이거 봅시다, 이거.
그 옆에 거 봐요, 옆에 거.
안 돼요. 그 옆에 거 봐요.
이거요?
네.
아, 이거는 안 돼.
그거 귀엽잖아요.
어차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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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귀엽잖아요.
아, 안 돼! 이건 안 돼! 아! 이건 안 돼. 그러면 이거를 봅시다. 이거는 저 0일차 테스트 할 때.
귀여우니.
아, 카메라 매우 어색한.
얘긴 하지만.
카메라가 어색한.
아니, 근데 엄청 어색해가지고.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죠?
예은아, 니 많이 그래 발전했다.
많이 찍어.
계속 이렇게
계속했어.
마스크를 누가 저렇게.
아니, 이때, 3시간 넘었어.
너무 귀엽죠? 그럼 우리 다 같이 예은이만 해보자.
안 돼. 저 그래서 이렇게 이때 0일차 때 진짜 너무 쪽팔려가지고 카메라를 쳐다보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조금 잘하지 않나요?
네.
카메라 쳐다봐 주세요.
카메라.
그래서 지금까지 끝냈고, 네, 빠이빠이.
그럼 지금까지
M 봐요.
엠바.
엠바.
엠바, 엠바, 구독과 좋아요 빨리 해주세요.
빨리 구독과 좋아요 안 해요? 구독, <laughs>
빨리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아이, 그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예바. 엠바 해야지.
엠바.
엠바.